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도비입니다. 네, 이 문제를 어려워하셨군요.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. 다음 중 프레스를 제외한 사출 성형기, 뭐 주형 조형기 및 형단조기 등에 관한 안전조치 사항으로 틀린 것은, 뭐 이런 것들은 이제 물건을 찍어내는 것, 찍어내는 겁니다. 일 번 근로자의 신체 일부가 말려 들어갈 우려가 있는 경우에는 양수조작식 방호장치를 설치하여 사용한다. 맞는 얘기죠. 네. 이 번 게이트 가드식 방호장치를 설치할 경우에는 interlock 장치를 사용해서 문을 닫지 않으면 동작되지 않는 구조로 한다. 네, interlock은 뭐 우리 전자레인지 생각하시면 되죠. 자, 삼 번 연 일 회 이상 자체 검사를 실시하고 이상 발견 시에는 그것에 상응하는 조치를 이행하여야 한다. 어, 요거는 아니죠. 작업 시작 전마다 하죠. 그래서 이거는 잘못됐죠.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고, 사 번 기계의 히터 등의 가열 부위, 감전 우려가 있는 부위에는 방호 덮개를 설치한다. 맞는 얘기죠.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.